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제가 어제 저녁 여덟 시 영상에 예고했었죠. 어, 예고했었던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오늘 나비금 두 개, 그리고 골드 다이아몬드금 한 개, 행복이금, 쪽빛금 합쳐서, 쪽빛 에보니금 합쳐서 어, 육만 원씩 해갖고, 오, 세트 엄청 좋, 아니 세트가 아니라 이거 세트라 그래야 되나? 이것도 묶임이 엄청 좋죠. 자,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하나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어, 지금 뭐 여기는 오만 원 미만은 없으니까 다 택배비 그건데, 쪽빛, 아 쪽빛이래. 행복, 아니 드디어 또 다시 나비금을 올립니다. 나비금 찾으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요즘 인기 많죠. 상당히 예뻐요. 나비금 엄청 예쁘죠. 어, 이따 모주급들도 이거 끝나면은, 이 영상 판매 영상이 끝나면 제가 모주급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자, 나비금부터 한번 가겠습니다. 구십 번 나비금입니다. 자, 이런 거는 제 일부러 준비해 놨어요. 자를 일자로 깔아 놓고 여기다가 알맞게 딱 놓으면은 사이즈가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거 보이죠? 사 센티미터 정도 나올 것 같고, 어, 커팅한 아이예요. 예쁘죠? 커팅 너무 잘 됐죠? 뭐, 참, 나비금이 너무 예뻐요. 나비금 그 저기 된 거 보면은, 그 달궈진 거 보면 엄청 예뻐지, 예뻐지더라고요. 물들고 이러면 빨갛게. 어, 근데 유아이가 상당히 예쁩니다. 유아이 나비금 물들어도 예쁘고 물 안 들어도 예쁘고, 어, 이, 이게 예전에는 에보니 백복륜금이라고 나갔어요. 에보니 백복륜금. 어, 상당히 예뻐요. 근데 요렇게 보면은 음, 나비금입니다. 나비금. 지금은 나비금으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근데 엄청 예뻐요. 진짜 예쁩니다. 자, 얘 뿌리 없고요. 어, 얘네들 뿌리 내리는 방법은 서늘하게만 해, 해놓으면은 괜찮아요. 습도, 습도계랑 뭐 온도계 이런 거 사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다이소에도 판매하고. 그러면 그 습도계랑 온도계로, 어, 얘네 맞춰주시면 됩니다. 습도는, 어, 삼십 이하로 맞춰주시고, 온도는 십 도 이하로만 떨어지면 되고, 어, 그리고 풍량을, 바람량을 좀 늘려주시면 습도 어차피 내려갈 거고, 어, 그러면은 얘네들 뿌리 잘 납니다. 지금보다 더 쪼글쪼글해질 거예요. 그러면 그제서야, 어, 애가 뿌리를 내리기 시작합니다. 쪼글쪼글해져야 됩니다. 지금 통통하죠? 커팅한 지 얼마 안 됐다는 거예요. 어, 뿌리가 날라면 애들이 쪼글쪼글해집니다. 근데 그때 막 물을 주시거나 이러시면 안 돼요. 애기들은 특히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자, 요렇게 커팅 잘 된 아이는 너무 잘 됐죠, 커팅이. 어, 이렇게 잘 된 아이는 그렇게만 해주시면, 냅두면 애가 알아서 배고파서 뿌리 내립니다. 뿌리 내리고 그 다음에 음, 나중에 뿌리가 어느 정도 나면 밭에다 두면 애가 갑자기 자리 잡고 무럭무럭 자라기 시작하는데 그 시점이 언제냐? 봄. 봄에는 그 진짜 엄청 커질 것 같아요. 자, 이따 한번 모주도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구십 번, 구십 번이죠. 나비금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이거는 진짜 저, 어, 문의가 엄청 많이 와요. 아, 너무 많이 와요 진짜. 구십일 번 나비금입니다. 자, 요것도 와, 이것도 이쁘죠. 둘 다 이뻐요. 정말 커팅 잘 됐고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진짜 예쁘죠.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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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쁩니다. 나비금 모주도 한번 보러 가야 되는데 모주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엄청 예쁩니다. 모주 먼저 보실 분은 뒤로 가셔도 돼요. 근데 판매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판매 영상을 먼저 앞에다 넣었는데 나비금 믿고 구매해 보셔도 돼요. 엄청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겁나게 예쁩니다. 이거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뭐 비슷하겠죠? 사실 애기 때 사이즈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입니다. 사 센티미터. 상당히 예쁩니다. <clears throat> 입장도 딱 나비금 스타일로 딱 구십일 번 십만 원입니다. 구십이 번 골드 다이아몬드금. 얘는, 얘도 구십이 번 십만 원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금 십만 원. 엄청 예쁘죠? 자, 얘도 모주가 여기 있네. 얘는 골드 다이아는 모주가 여기 있네. 얘는 위에 커팅했는데 요렇게, 네, 요렇게 자랍니다. 엄청 예쁘죠? 얘가 골드 다이아몬드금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 자, 보시면 요거 보세요. 되게 예쁘죠? 골드 다이아몬드금 이거 십만 원입니다. 얘도 상당히 고가종이죠. 어, 자라면은 엄청 예뻐요. 진짜 예쁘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는 행복이금이랑 쪽빛입니다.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뭐 삼 점 오에서 사 정도 될 것 같고 사 센티미터 넘네요 얘는. 자, 요렇게. 오씨, 떨어뜨릴 뻔했다. 요렇게 행복이금 예쁘죠? 요렇게 예쁩니다. 행복이금도 상당히 예뻐요. 요 행복이 모주가 여기 사실 제가 봤어요. 이쪽에 있어요. 행복이금이 요렇게 자랍니다. 엄청 예쁘죠? 자, 요렇게 행복이금 여기 다 있네. 골드 다이아몬드금, 아니 아니 쪽비대보니금 요렇게 커요. 엄청 예쁘죠?
쪽빛 에보니도 요런 식으로 큽니다. 행복이금도 요렇게 예쁘게 크고, 얘네들의 커팅아입니다. 엄청 예쁘죠. 여기 골드다이아 또 있네. 요런 식으로 큽니다. 애들이 요런 식으로 멋지게 아주 그냥 기가, 기가 막히게 큽니다. 여기도 있나? <gasps> 행복이금 생얼 보세요. 진짜 멋있죠. 이렇게 예쁩니다. 와, 쪽빛 여기 또 있네. 요렇게 자라요. 쪽빛 행복이금. 골드다이아도 이따 예쁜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비금도 보여드려야 되고. 자, 요렇게 보면은 요런 쪽빛도 올라갑니다. 자, 요렇게랑 요렇게 쪽빛 에보니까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 넘어가네. 사 센티미터 넘는 애 두 개예요. 완, 완전 저렴하죠. 자, 엄청 예쁩니다. 자, 보면은 여기 육만 원이에요. 육만 원. 행복이금 플러스 쪽빛금 육만 원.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두 개. 그리고 요것도 구십사 번. 얘도 똑같아요. 사이즈 사 센티미터. 자, 사이즈는 제가 그냥 빨리 잴게요. 사 센티미터짜리 두 개. 예쁘죠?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행복이금 플러스 쪽빛금. 쪽빛 에보니금이에요. 둘 다 예뻐요. 엄청 예쁘죠? 자, 요렇게 얼굴을 다시. <gasps> 너무 예쁘다. 와, 쪽빛 진짜 예쁘다 이거. 애기들 때도 엄청 예뻐요. 행복이금 안에 보세요. 우와, 진짜 쪽빛 행복이금 둘 다 육만 원씩 저렴하죠. 엄청 저렴하게 이렇게 드릴게요. 한번 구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셔. 근데 이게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 육만 원이면은 쪽빛에다가 행복이까지인데 너무 저렴한 거 아니야 이거? 하나당 삼만 원씩이라는 거잖아요. 야, 이거 뿌리 내리면은 진짜 대박이다. 뿌리 내릴 수 있잖아요. 이제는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 뿌리 내리실 수 있어요. 어, 해보시면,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때 이때 구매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거예요. 얘네 크면 엄청 예쁩니다. 구십오 번 또 행복이금 보여드릴게요. 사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사 센티미터 정도 된 아이. 얘 쪽빛 엄청 귀여워요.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이거 보세요. 우와, 진짜 이쁘다 이거. 색감이 좀 또 달라요. 행복이금도 요런 짙은 색감입니다. 얘네 둘 다. 어, 이렇게 두 개가 짙은 색감으로 엮었어요. 엄청 예쁘네요. 요렇게 해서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이제 설백이 또 마지막에 하나 있어요. 설백 괜찮은 아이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예쁘다. 요렇게 예쁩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키워보시라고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설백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유아이가 설백입니다. 설백. 자, 커팅하고 심어놨는데 뿌리가 났어요. 사 센티미터. 아, 저 안에, 이게 안에 있는 게, 어, 뭐가 낀 겁니다. 낀 거고, 여기에 아, 저 빼고 싶은데, 자, 요렇게 예쁩니다. 설백. 설백 키워놓으면 다 요래요. 요렇게 커져요. 엄청 예쁘죠. 하얀 게 막. 자, 요렇게 구십육 번도 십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정확하게 재면 한 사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 자, 요런 아이로 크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쪽빛이랑 뭐 애들 설백. 설백은 일단 요런 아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주급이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쁘죠? 하얗고 엄청 순수하게 순하게 생긴 설백 팔 점 오 센티미터 요런 아이 하나랑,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뭐가 있을라나. 설백 보여드렸고, 이거 나비금인데, 나비금 예쁘죠? 여기 나비금입니다. 이쪽으로 또 가다 보면 엄청 많죠? 엄청 많은데 나비금이 왜 안 보일까? 나비금이 어디 있을 텐데. 나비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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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금이, 아, 저쪽에 있다. 우와, 진짜 멋있죠? 이게 심지어 윗머리네요. 얘는 층수가 많았나봐요. <gasps> 윗머리가 이렇게 예쁘다고? 십오 센티미터. 와, 완벽하다. 진짜 나비금 너무 예쁘다. 이러니 그게 그렇게 판매되죠. 자꾸 이유가 있습니다. 엄청 예쁘죠. 와, 커팅 진짜 기가 막힙니다. 이 아이 골드 다이아도 예쁜 애 있어요. 요쪽에 아까 봤던 애들, 애보다 더 예쁜 애가 여기 있습니다. 요런 아이 엄청 예쁘죠? 지금 밤인데도 색감이 십이 센티미터 넘어가요. 엄청 예쁘죠? 이거 보세요. <gasps> 엄청 예쁘네. 진짜 예뻐요. 십칠 센티미터. 와, 이거 커팅하는데 딱 봐도 엄청 엄청 예쁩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까지. 자, 오늘은 요렇게 고가종의 커팅 아이들 보여드렸는데 한번 키워보세요. 엄청 예뻐요 다들. 어, 나중에는 원종 물개인도 한번 보여달라고 또 할게요. 커팅 조그만한 아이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따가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또 예쁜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자, 그럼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제가 삽목판을 먼저 안 찍어서 깜빡해가지고 영상 앞에다 먼저 올릴게요. 어, 이거 삽목판 종류 네 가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어, 부자재 영상 올라갈 거예요. 요거는 어, 삽목판, 일반 큰 삽목판이죠. 구멍 뚫린 거, 그리고 구멍 안 뚫린 거, 어, 삽목판 큰 거, 이거는 저면관수통이라고 하죠. 저면관수 할 때도 써요. 자, 요렇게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미니 삽목판, 이거는 가격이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똑같습니다. 사이즈는 뭐 가로는 한 삼십, 에이포 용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에이포 용지 사이즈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천오백 원씩입니다. 자, 이제 부자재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부자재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게 이제 하루하루 그 뒷, 아니 매일 뒷영상이 올라갈 거를 다시 찍고 있어요. 왜냐면 최근에 핀셋도 들어왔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올릴 건데, 어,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이건 콘티고요. 알 영양제예요. 알 영양제, 알갱이로 된 거. 어, 저희가 조금씩 드리는 거랑 조금 다른 아이예요. 어, 얘는 콘티 삼육오라고 어, 한, 한 번만 주면 일 년간 지속 효과가 있는 알 영양제. 화분 위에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뿌려주신 다음에 물을 주시면은, 어, 이게 서서히 녹으면서, 어, 적당량 이렇게 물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흙에 조금 섞어서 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는 거, 절대 갈아서 주셔도 안 돼요. 어, 과용하면은, 어, 다육이들 죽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거는 프랄린. 프랄린은 뭐냐면, 어, 프랑스제 이게 상처 치료제인데, 어, 저희가 주 목적은 커팅을 했을 때 커팅 부위에 이제 상처가 빨리 어, 없어지도록 마데카솔과 같은 역할이죠. 어, 상처 치유, 치유 효과가 있는 거예요. 빨리, 음, 상처가, 어, 저기, 어, 없어질 수 있게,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커버가 되게 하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만 오천 원이고요. 마데카솔보다는 좀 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는, 어, 요것도 사용하고 마데카솔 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만 오천 원입니다. 프랄린. 그리고 이건 루츠. 루츠는 뭐냐면 뿌리 활착제예요. 뿌리 활착제. 지금 여기 벌써 뿌리가 보이죠? 자, 이거는 커팅하고 아이들 심어갖고 뿌리가 어느 정도, 어, 자랄 수 있게, 음, 어느 정도 자리 잡으면은 그때 이제 뿌리 활착제를 주면서, 어, 얘는 이제 영양제 역할도 좀 하는 거예요. 어, 뿌리 잘 내리도록 도와주는 만 팔천 원짜리 뿌리 활착제입니다. 어, 용량은 이백오십 밀리리터예요. 이것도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어요. 막 오백 배에서 천 배 정도 섞으니까 상당히 오래 쓸 수 있어요. 자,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팜월드, 이건 뭐냐면 여기 위에 써져 있죠. 천연 살균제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영양제 역할도 조금 있지만 그래도 살균 효과가 제일 큰, 어, 용도죠. 저희가 살균 살충제는, 어, 농약에, 농약으로 분류되는 것들이 많아서 저희가 함부로 판매를 못하지만 천연 살균제는 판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인체에도 좀 덜, 어, 뭐야 유해하지 않고 어, 천연으로 되었기 때문에 음, 식물들한테도 어느 정도 좋을 거예요. 그래도 이제 가정에서 쓰시는 분들은 요거면 될 것 같고, 용량도 제가 이렇게 적어 놨으니까 지금 이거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까지. 그리고 메네델. 메네델은 어, 광합성을 좀 도와주는 어, 그거라 그래요. 그 영양제, 이것도 영양제인데 여기 보면은 광합성 증대해주고 뿌리 활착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대요. 자, 요거 어, 생, 광합성이 증대되면은 성장이 좀 빠르겠죠. 자, 그런 식으로 어, 요거는 이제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있고요, 백 밀리리터짜리가 있어요. 자, 오백 밀리리터짜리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어느 정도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되겠죠. 요것도 어, 비율이 꽤나 이백 대 일 정도 되네요. 이백 대 일. 그리고 이것 팔천 원, 작은 거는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어, 요 큰 거는 판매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베로나. 자, 이거 한때 어, 저희가 엄청나게 썼던 건데, 요거는 백 대 일 정도네요. 이십오 마리 아니지, 오백 대 일, 오백 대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거 베로나, 이거는 칼슘제예요. 칼슘제, 영양제랑 비슷하죠. 칼슘 영양제, 칼슘제 베로나, 이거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오백 밀리리터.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깍지약. 깍지약은 살충제 역할을 어느 정도 해요. 어, 물론 농약으로 분류되는 그 살충제보단 약하지만 가정에서 쓰기에는 딱 좋아요. 가정 원예, 원예용. 그러니까 어, 어, 베란다 이런 데서는 충분히 가정에서는 쓸 수 있는 용도죠. 그래서 팜월드랑 이거 두 개만 있어도 살균 살충 효과는 어느 정도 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는 캔마그. 캔마그는 자, 이거는 영양제, 칼슘제예요. 칼슘제. 어, 요즘에는 저희는 이걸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어, 칼슘 흡수율이랑 이동성 극대화, 잎기능 강화, 수확물 품질 향상. 요것도 어, 몇 대 일이지? 이거는 사용 용량을 제가 알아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이백 대, 아, 이백 밀리리터짜리 이거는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음, 녹각지 육천 원이었어요. 제가 말씀 안 드렸나? 자, 육천 원. 어, 요거는 지금 보니까 이백 밀리리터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물 이십 리터당 이십에서 사십이니까 백 대 일. 어휴, 헷갈리네. 오백 대 일인가? 어, 이건 다시 확인해보고 알려드릴게요. 아무튼, 어, 아무튼 이거 하나 사셔도 엄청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자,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이제는 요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긴 핀셋이에요. 요거 의료용 핀셋이라 음, 가격대가 좀 있지만 어, 그만큼 녹도 안 쓰고 좋다는 거, 그리고 잘 부러지지 않아요. 저희가 삼십 센티미터 핀셋은 왜 놨냐면 삼십 센티미터 핀셋은 이십 센티미터 핀셋보다는 길어요. 그래서 어, 많은 양을 작업하기에는 이게 저는 좀 더 낫더라고요. 저희는 어, 삼십 센티미터 핀셋을 많이 사용해요. 양, 손이 조금 덜 아파요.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 핀셋도 있고요. 다만 여기에 주걱이 없어서 주걱이 있는 거 필요하신 분들은 어, 그냥 이십 센티미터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십 센티미터도 이백십오니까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예요. 근데 하지만 요 삼십 센티미터 핀, 핀셋이 저는 엄청 편하더라고요. 저희는 다 농장에서는 이, 이십 센티미터 안 써요. 삼십 센티미터 쓰고 있어요. 한번 사서 쓰-, 써보셔도 좋아요. 이것도 녹도 안 나고, 음, 예전에 커팅칼 들여오던 그 회사에서 들여온 거라서 의료용 핀셋이라 상당히 좋습니다. 자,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일제 핀셋, 이거 일제 핀셋이라서 뒤에는 주걱 달렸어요. 가격은 같아요. 만 팔천 원. 자, 이것도 만 팔천 원이에요. 이거는 다들 아시죠? 원형 핀-, 핀셋, 어, 만 팔천 원. 이것도 긴 핀셋도 만 팔천 원. 그리고 커팅칼, 제가 요번에, 어, 다시 들여왔죠. 신형 커팅칼인데 앞뒤가 달라요. 앞, 앞에는 기존처럼 육 밀리미터고 뒤에는 일 센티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짜리 요렇게 좋은, 어, 커팅칼입니다. 이거는 상당히 얇아서 기본 자체가 얇아요. 그래서 입 사이에 들어갔을 때 상처를, 어, 누름 효과, 그러니까 애들이 눌리는 효과를 조금, 어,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아무래도 예전 커팅칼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 제가 웬만큼 갈아드리긴 하지만 이렇게 얇게는 못 갈아드려서, 근데 요거는 애초에 얇게 갈아와 갖고 어, 이제 양 날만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엄청 좋으니까 전에 거보다 사실 더 좋아요. 제가 보기엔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음, 넓, 넓은 부분도 있고 좁은 부분도 있어서 예전에는 앞뒤가 똑같아 가지고 조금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요거는 앞에 뒤에가 완전 똑같, 아니 완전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넓은 거 자를 때, 그리고 요거는 조금 좁은 거 자를, 자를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커팅칼 상당히 좋습니다. 이것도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보다도 더 넓은 걸 자를 때, 정말 대형을 자를 때는 요, 요 커팅칼도 있습니다. 이게 스패츌라라고 하는데, 자, 요것도 상당히 얇고, 어, 요렇게 좋아요. 요렇게 얇아요. 그래서 제가 위에를, 위랑 옆에를 좀 갈아 드릴 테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들, 요거는 상당히 두꺼워요. 이 센티미터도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좋은, 어, 커팅칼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뽁뽁이. 뽁뽁이는 큰 뽁뽁이에요. 작은 뽁뽁이 아니에요. 다이소에 판매하는 이삼천 원짜리 그 작은 뽁뽁이는 사실 손하기가 아파요. 자꾸 하다 보면 손하고 아파가지고, 어, 큰 거 들여왔습니다. 큰 거. 자, 큰 거 이렇게 칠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큰 거 칠천 원. 그 다음에 별 모양 별꽂이. 별꽂이인데 이거는 샘플이 없나? 자, 요거예요. 요거. 요거 많이들 보셨죠? 제 영상에 보면은 이제 다육이, 어, 잎꽂이 같은 거 뿌리 못 내리거나 아니면 좀 작은 다육이 뿌리 내릴 때 잘못하면은 고정 잘 안되고 잘 못 심으면은 올라오잖아요. 애가 봉긋 솟잖아요. 그거 방지하려고 요렇게 다육이들 요렇게 이렇게 꽂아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런 식으로 이러면은 다육이들이 봉긋 올라오면서 어, 그런 방, 그 올라오는 효과를 방지해서 얘네가 뿌리를 더 잘 내릴 수 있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이 별 모양이 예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여기다 이름 쓰시려고. 자, 그렇게 쓰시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요렇게 별꽂이는 다이소에서 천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전부 다 판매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다이소는 있고 어느 다이소는 없대요. 근데 저희 다이소에는 있고 제가 어, 대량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서비스 차원으로 이거는 해드리는 겁니다. 요렇게 있고요. 이름표, 이름표는 작은 봉지가 있고 큰 봉지가 있어요. 이거는 작은 봉지예요. 자, 근데 중간짜리는 이제 안 들여와요. 중간짜리는 가정에서 쓰시기엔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큰, 아, 작은 봉지를 세 개 들여오는데, 색깔 세 개 들여오는데 요렇게 흰 색깔 하나, 노란 색깔 하나, 분홍 색깔 하나. 제가 생각을 했는데 어, 가끔 보면은 흰 색깔은 일반, 일반 다육이 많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노란 색깔은 금다육이 이름표 쓸 때 쓰시는 분들 계시고, 분홍색은 뭐, 어, 약간 빨간 건 아니면 철화 종류, 어, 조금 다른 종류, 이거는 뭐 창 종류 이렇게 분류해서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 좋은 것 같아요. 노란색은 금, 음, 금 이런 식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대자 이름표, 요거는 양은 적어요. 오천 원인데 양 적어요. 이름표 자, 요, 요 작은 거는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이름표 대자, 이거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큰데, 어, 요거 어, 얼마만 하다 그래야 되지? 어, 이름표 대자가 있는데 그 비교할 게 없네. 자, 요거, 요거 아무튼, 이 손가락 두 마디 이상 넘어가요. 남자 손가락 두 마디, 그, 어, 뭐 요렇게 하면 세 마디 정도 되겠죠? 자, 요렇게, 어, 요런 이름표 몇 개 들어있지? 한 열 개 들어있나? 음, 이거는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밭 이름 쓰실 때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깔망, 깔망 요거는 그냥 오백 원입니다. 한 장에 오만 원, 오백 원, 오백 원이에요. 오백 원. 그리고 저쪽 가서 이제, 자, 다음은 분입니다. 분. 자, 십 센티미터 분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 분 팔백 원. 그냥 녹색 풀분이죠. 플라스틱 분 줄여가지고 풀분. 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육천 원, 아, 천육백 원. 어, 십팔 센티미터 천육백 원이고, 더 큰 거 있는데 요거, 요거 몇 센티미터지? 이십이 센티미터였나? 이십삼 센티미터일 거예요. 이게 이천육백 원 그렇게 되고, 어, 요것보다 더 큰 분은 없네요. 자, 요렇게. 그리고 어, 녹분은, 녹분, 녹분도 판매해요. 저희가 녹분도 사 호부터 있는데 사 호는 품절이에요. 이거는 판매 안 하고요. 앞으로 이제 녹분은 들여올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재고 있는 것만 처리하고, 어, 더 이상은 안 하겠습니다. 녹분 사 호 없어요. 자, 오 호 이천사백 원. 이거 십칠 센티미터네요. 입구, 입구가. 육 호 십구 센티미터, 입구가 십구 센티미터 삼천사백 원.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 팔 호 이십오 센티미터, 이거 엄청 크네요. 이십오 센티미터, 요거 사천육백 원. 그렇게 되죠. 사천육백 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거 난석 중립 삼천 원. 중립 이거, 어, 포대가, 한 포대가 커요 꽤나. 이게 그 다이소 봉지 큰 봉지로 대자로 하나예요. 그 다음에, 어, 난석 대립, 어, 큰 거죠. 난석 대짜리 이거 삼천 원. 똑같이 삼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거름, 거름은 천 원. 어우, 햇빛이 왜 이렇게 많이 드는 거야. 거름 천 원, 천 원. 이거 많이도 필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거름은 조금씩만 넣어주면 돼서, 어, 흙 막 포대로 들어가는데도 요거 한, 한 포, 두 포밖에 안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펄라이트. 자, 펄라이트, 펄라이트가 얼마냐? 펄라이트가 천 원. 음, 펄라이트 천 원. 이거 안에 골드 산야초인데 요 안에 알맹이가 들어간 골드 산야초예요. 이건 포대로 판매하지만 작은 포로는 사천 원. 가격대가 좀 나가는 거 소분해 놓은 거라서 그렇고, 요거는 로얄 산야초입니다. 그냥 일반 저희가 쓰던 산야초죠. 이거는 그대로 포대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건 녹소토, 녹소토인데 요것도 이천 원. 녹소토 한 포, 어, 이천 원입니다. 자, 마사. 이거는 저기 그 위에 깔아주죠. 어, 다육이 심고 위에다가 살살살살 깔아주시는 이 저기 난석은 소립, 어, 이천 원. 그리고 중립은 밑에 맨 아래층에다 깔아주죠. 어, 요거 이, 아, 저기 이천 원. 음, 한 봉지에 이천 원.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에스라이트야? 이거 에스라이트. 어, 에스라이트 맞네요. 에스라이트 사천 원. 음, 에스라이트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어, 이거, 이거 난석인데? 아, 난석 소립. 난석 소립은, 어, 작은 봉 이천 원. 자, 이것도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슈가토. 슈가토도 이천 원. 슈가토 이천 원입니다. 슈가토 이천 원. 그 다음에 이거는 거름. 거름은 천 원. 요것도 많이 안 들어간대요. 조금 들어간다더라고요. 이거는 거름. 그 다음에 이거는 상토. 상토는 천 원. 상토 일반 상토예요. 원예용 상토 천 원. 이거는 저기 뭐야, 질석, 질석, 질석도 천 원, 천 원이고요. 자, 요런 종류를 다 합쳐서 저희가 어, 기호에 맞게, 어, 다육이 저희가 기호에 맞게 맞춰놓은 요 비빔밥 흙, 이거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키로당 사천 원이에요. 키로당. 이건 지금 서비스 크기인데 이것보다 더 큰 거에서 나가요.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보시면 되겠죠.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 해가지고 오늘 부자재는 여기까지가 마지막입니다. 자, 부자재 필요하신 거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맨 앞에다가 가격표 이제 해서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자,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